자, 라이브 방송을 하다가 제가 피곤할 것 같아서 마무리 작업은 촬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터파기죠. 원형수로 터파기. 예, 기초 터파기 하고 원형수로 사백, 이게 사백사십 센티미터짜리인가 그럴 거예요. 기초 이십 점 간다 가정을 하고 육십, 육십 센티미터 터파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버림 이십 점 치고 나머지 사십은 원형수로. 근데 이제 레미콘이 못 들어오나 본데, 아, 지금 레미콘이 들어오면 여기서 받아서 최대한 안쪽으로 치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자리가 넓어서 육 더블유 쳤고, 이제 여긴 좁지 않습니까? 좁아갖고 삼 더블유 치려고 하는데, 칠 때 레미콘 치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뒤에 구조물이 있어갖고 바가지 뒤집어 찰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바가지를 뒤집으면 기동성이 안 좋고, 바가지를, 어, 바로 차면은 기동성은 좋은데 레-, 레미콘 이제 부릴 때, 부릴 때 뒤에 지장물이 있으면 조금 불편하죠. 일단 보여드릴게요. 뭐 설명하는 것보다 한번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오, 후진 잘하시는데. 아휴, 잠깐만, 최대한. 어휴, 또 이게 너무 길어갖고 여기 다요. 아유, 여기 철근으로 레벨을 봐놨어요. 지금 보이나? 화면상 여기 철근 나와있죠. 여기 철근 상단 높이만큼 채우는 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자, 정밀하게 맞추는 것보다 장비는 양을 맞추면 사람이 레기질을 할 겁니다. 약간 묽게 와요. 그래서 사람이 작업하기가 편해, 편하죠. 되면은 힘들어요. 약간 묽어야 돼. 자, 뒤에 구조물이 있지 않습니까? 구조물 조심해야 돼. 너무 높, 높게 들면은 공구리가 튀니까, 어, 약간 낮춰갖고, 사람들이 있으면은 낮춰서 하고, 안 계시면은 좀 높게 들어서 부려도 되는데, 높게 들면은 콘크리트가 튄다. 어디다 부려줘야 되나? 아이고, 이거 너무, 봐봐, 뭔가 불편해. 원형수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단하게, 단단하게 쳐야 돼서 이렇게 시공하는 것 같아요. 주저앉으면 안 되고, 비가 많이 오더라도 수로를 잘 타고 빠질 수 있게, 차가 올라서더라도 내려앉지 마자, 주저앉지 마자, 말아야죠. 그죠? 이렇게 버림을 쳐서 레벨을 맞춰 놓는 거죠. 아, 좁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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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웬만하면은 바로 차려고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거꾸로 차면은 번쩍 들고 가야 돼 갖고, 더군다나 지금 길도 안 좋아요. 길도 안 좋아 갖고 웬만하면 바로 차갖고, 부리는데 지장만 없으면 바로 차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 근데 약간 부리는데 바로 차서 하기 힘들다, 뒤에 구조물이 달 것 같다, 그럼 뒤집어야죠. 거기서 이제 뒤집고 안 뒤집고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차갖고 그냥 다 쳐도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사람이 저렇게 양을 맞춰서 나라시를 합니다. 제가 양을 맞추고 세부적으로 사람이 맞추고 나중에 이렇게 면, 면 나오게 깔끔하게. 넓다, 너무 넓게 봤다. 근데 한 바가지씩 놓으면 되겠다. 한 바가지 한 바가지씩. 이 레미콘이 육 루베거든요. 육 루베인데 대충 얘기 들어보니까 한 차당 삼십육만 원씩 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일 루베당 육만 원 꼴이죠. 육육에 삼십육. 예. 일 루베 육만 원 정도. 지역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거리랑 지역마다 좀 다른 것 같은데, 이렇게 큰 현장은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근데 레미콘도 이게 만들어놔도 만들어 놓잖아요. 레미콘은 공장에서 레미콘을 만들어 놓잖아요. 근데 그만큼, 그만큼 레미콘 공장에서도 이게 반출이 돼야 되거든요. <laughs> 반출이 안 돼도 문제더라고. 레미콘이 잘 돼야지 이제 나중 그 풀융간, 흉간 이런 거 만드는 업체들 있지 않습니까? 그 업체가 <clears throat> 레미콘 똥으로 만들거든요. 싸게. 풀융간, 흉간 이런 거, 집수정, 맨홀 만드는 공장에서 이런 레미콘을 치고 나오는 그 남는 거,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요즘은 그냥 주는 것 같기도 하고, 예전에는 돈 받고 팔았던 것 같던데 조금 싸게. 그쪽 계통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레미콘 똥으로 그걸 만든다. 근데 그분들도 이제 레미콘이 잘 안 되면 그걸 사다 만들어야 되니까 그것도 골치 아프더라고. 내려오는 게 편하지. 거꾸로 올라가는 것보다 오르막길에서 내려오는 게 아마 편할 겁니다. 당연한 거겠죠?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니까 아마 나라시 하기는 조금 더 편하지 않을까. 난 하면서 들어가려고 했던 이유가 이 길이 되게 안 좋아요 지금. 웬만하면은 많이 왔다 갔다 안 하려고 하거든요. 며칠째 비가 많이 와갖고 웬만하면 이동을 자제해야 하는데, 이러면 계속 끝까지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 끝에서부터 주면서 주면서 들어가면은 내가 편한 대신 사람이 힘들고, 안에서 나오면은 사람이 편한데 내가 힘들 것 같습니다. 저는 길만 좋으면은 저는 상관이 없는데 길이 안 좋아서 좀 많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되는데 푹푹 들어갑니다. 더군다나 레미콘까지 안고 들어가니 어...
어, 또 여기 다 만들어놨는데 여기다 떨구면 또 안 되죠. 어, 이거 계속 들어간다고. 아하, 들어가 봅시다. 옆에 무너진다고. 이게 무너진다고. 여기가 밀려갖고. 아, 비가 많이 오긴 했나 보다. 어우, 무너진다, 무너진다. 쏟는다, 쏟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조금만 더 봐. 여기. 아무리 사람이 한다 그래도 장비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줘야 합니다. 그래야지 편하지 뭐. 너무 푹 빠지는데? 어, 지나가라, 지나가라. 지나간다, 지나갔다. 오케이. 무너진다, 옆에 무너진다. 아, 무서운데 나? 아, 치면서 들어가면 안 되나? 촬영하는데 장비 넘어가면 안 되지 또. 어어어어어 어, 아저씨 그만. 항상 뻘에 들어갈 때는 블레이드를 뒤에다 놓고 들어가세요. 혹시 몰라. 빠졌을 때 찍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블레이드에 찍혀갖고 블레이드 쪽으로 들어가면은 블레이드에 찍혀갖고 나오기 힘듭니다. 블레이드를 항상 뒤에다 놓고 뻘탕 들어갈 때는 아! 두 바가지, 세 바가지, 네 바가지, 한 다여섯 바가지면 끝나겠다. 오늘 한강 다리 주변에 전면 통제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레미콘이 빨리 못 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오는데도 한 시간 반 걸렸네. 아유, 빠진다, 빠져. 어, 빠진다, 빠져. 어, 빠진다, 빠져, 빠져. 회전 링크 다신 분들은 좁은 데서 레미콘 되게 잘 치시대. 근데 이게 회전 링크라고 해도 이렇게 바가지를 담아도 회전이 되는 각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가지 담고 이렇게 회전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붐, 붐 회전이 아닌 이상, 붐 회전은 이렇게 담고서 회전이 되는데, 회전 링크랑 틸트는 이제 회전이 어, 이게 뭘 공구리나 토사를 담고서 회전할 수 있는 각도가 있더만. 이런 거 저런 거 머리 써갖고 한, 한동안은 회전 링크 달면은 적응 기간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보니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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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자, 이제 한 두 바가지만 놓으면 되겠다. 뭐 여기다 부리지 뭐. 이렇게 그냥 부려. <laughs> 한 바가지 더. 조금만 더. 오케이, 조금만 더. 음. 어, 아, 쳤다. 아니, 조금만 풀었는데 왜 한 바가지 부었지? 아, 정신이 없네. 근데 한 바가지 다 들어갈 것 같은데? 음. 오케이. 공구리통에 번호래요. 사장님! 저 앞에 죽통 있잖아요. 거기다 버주세요. 예. 짜잔. 아우, 여긴 큰일 나, 큰일 나겠다. 잘못하다간. 자, 이렇게 다 끝났습니다. 그 위로 가야지 아, 끝났다. 나중에 여기 원형수로 놓고 놔둘 겁니다. 그때, 그때 또 찍어야지 뭐. 자, 이렇게 레미콘 타설, 굴삭기로 레미콘 타설하기 끝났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